안녕하십니까? 인저리 타임입니다. 캡틴이 떠난 팀은 어떻게 무너지는가? 오늘 저희는 토트넘 홋스퍼가 손흥민 선수 없이 맞이한 완벽한 붕괴의 시나리오를 분석해 보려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부진이나 과도기가 아닙니다. 손흥민이라는 거대한 기둥이 빠져나가자 그를 대체하려던 후계자가 압력에 짓눌리고 그를 도와야 했던 동료는 도망칠 궁리를 하며 구단은 커다란 논란이 될 수 있는 영입에 손을 대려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세 가지의 충격적인 소식을 하나의 흐름으로 묶어 손흥민의 공백이 만든 거대한 나비 효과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현상은 후계자의 추락입니다. 바로 샤비 시몬스입니다. 올여름 토트넘은 시몬스를 영입하며 그에게 손흥민의 등번호 7번을 부여했습니다. 시몬스 본인도 손흥민의 뒤를 이어 나만의 이야기를 쓰겠다고 공언했죠. 하지만 그 7번의 무게는 22살의 네덜란드 재능이 감당하기에는 너무나도 무거웠습니다. 그는 아직 리그에서 단 한 개의 골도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지난 뉴캐슬과의 리그컵 4라운드 패배는 그 정점이었습니다. 토트넘은 0-2로 무기력하게 패배했습니다. 물론 몇몇 통계 매체는 시몬스에게 평점 7.1점, 팀 내 2위라는 점수를 주었습니다. 그는 분명히 무언가를 하려고 애썼습니다. 볼, 경합, 승률도 86%로 높았죠. 하지만 여러분, 이것이 바로 문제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무언가를 하려고 애쓰는 선수가 아니라 결과를 만들어내는 선수였습니다. 시몬스는 90분을 뛰고도 유효 슈팅 0개를 기록했습니다. 870억 원의 이적료와 7번의 기대치에 완벽히 못 미치는 활약입니다. 직전 에버턴전 3-0 승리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팀은 이겼지만 영국 언론들은 시몬스에게 팀 내 최저 평점을 부여하며 끔찍한 패스를 시도했다, 공격 밸런스가 무너졌다고 혹평했습니다. 결국 토마스 프랭크 감독의 인내심도 바닥난 것 같습니다. 현지 소식통에 따르면 다가오는 첼시와의 라이벌 매치에서 시몬스는 선발 명단에서 퇴출될 것이 유력합니다. 손흥민의 후계자 프로젝트 1단계는 처참한 실패로 끝나는 듯 보입니다. 시몬스라는 새로운 기둥이 무너지자 기존 기둥이 되어야 했던 선수마저 흔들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 현상, 동료의 도주입니다. 바로 히샬리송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떠났을 때 많은 전문가들은 이제 히샬리송이 6천만 파운드, 약 1124억 원의 몸값을 증명하며 팀의 명실상부한 1옵션 공격수가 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에게 엄청난 책임감이 주어졌죠. 하지만 그는 그 압박감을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시즌 초반 반짝했던 모습은 사라지고 다시 존재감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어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히샬리송이 토트넘을 떠나 친정팀 에버턴으로의 복귀를 즉시 수락할 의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적설이 아닙니다. 이것은 도주에 가깝습니다.
그는 에버턴 팬들의 사랑을 여전히 느끼며 그곳으로의 복귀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즉, 손흥민이 떠난 토트넘의 최전방에서 받는 압박감보다 강등권에서 싸우는 에버턴의 사랑을 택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에버턴 역시 절박합니다. 베투와 티에르노 바리 등 공격수들이 9경기째 침묵하며 득점력 빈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들은 1월에 새로운 공격수를 원하고 히샬리송은 가장 현실적인 대안입니다. 물론 재정 문제로 인해 완전 이적보다는 임대 후 완전 이적 옵션이 거론되지만 핵심은 이것입니다. 손흥민의 후계자는 벤치로 밀려나고 손흥민의 동료는 팀을 떠나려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플랜 A 시몬스와 플랜 B 히샬리송 이 모두 무너지자 토트넘은 어떤 선택을 하고 있을까요? 여기서 세 번째 현상, 위험한 도박이 등장합니다. 토트넘이 손흥민의 대체자 중 하나로 논란의 중심에 선 메이슨 그린우드를 낙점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린우드 선수는 아시다시피 맨유에서 불미스러운 사생활 문제로 사실상 퇴출당했습니다. 하지만 법적으로 무죄가 선고된 뒤 헤타페를 거쳐 마르세유에서 완벽히 부활했습니다. 지난 시즌 리그 앙 22골로 득점왕에 올랐고 올 시즌에도 13경기 8골 4도움, 심지어 며칠 전에는 한 경기 4골을 몰아넣었습니다. 실력 하나만큼은 입증된 선수입니다. 지금 토트넘에 없는 골 결정력을 가진 선수죠. 하지만 이 영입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첫째, 거함 바르셀로나가 영입전에서 가장 앞서 있습니다. 웨스트햄 역시 경쟁자입니다. 둘째, 맨유의 sell on 조항입니다. 맨유는 그린우드 이적 시 이적료 수익의 상당 부분 최대 50%까지 를 가져가는 조항을 삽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마르세유가 그린우드의 몸값을 엄청나게 높게 부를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토트넘은 또 한 번의 거액 지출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큰 문제는 그의 과거와 논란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실력뿐만 아니라 월드 클래스 인성의 아이콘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떠난 자리에 사생활 문제로 프리미어리그에서 사실상 추방되었던 선수를 데려온다. 이는 토트넘 팬덤 내에서도 엄청난 논란과 분열을 일으킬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선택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사건은 따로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손흥민이라는 단 하나의 태양이 사라지자 그 주위를 돌던 행성들이 궤도를 잃고 서로 충돌하는 모습입니다. 후계자 시몬스는 압박감에 무너지고 동료 히샬리송은 책임을 회피하며 도망가려 합니다. 그리고 구단 토트넘은 이 모든 것을 수습하기 위해 논란의 중심에 있는 메이슨 그린우드에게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지금에서야 깨닫고 있을 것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단순히 1년에 20골을 넣는 공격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팀의 공격 시스템 그 자체이자 라커룸의 리더였으며 모든 압박을 스스로 감당해내던 기둥이었습니다. 토트넘의 이 완벽한 붕괴는 역설적이게도 손흥민이라는 선수가 얼마나 위대했는지를 가장 완벽하게 증명하고 있습니다. 인저리 타임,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